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댓글로 몇 번 언급되었던 코로나로 인해 그야말로 벼랑 끝으로 몰렸다가 부활하기 시작하는 보험주에 대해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현재 지금도 보험 판매 자격을 보유하고 있고 매년 얼마만큼의 실적을 부여받는 금융기관에 근무하고 있는지라 이벤트에 따른 시장 분위기를 섞어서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바이든이 돈을 풀기 시작하면서 국채 장기금리가 올라간다고 언급했는데요. 기대 심리로 인해 1.129%까지 올라갔다가 어느 정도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16일 현재는 조정폭이 더욱 확대되는 모습이네요. 시장금리가 오르면 수혜를 받는 금융주 중에 은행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한번 살펴봤는데요. 보험주는 어떤 구조에서 수혜라고 하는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덱스 미국채 10년물의 가격과 코덱스 보험주의 가격을 비교 차트를 이용해서 비교해봤습니다. 완전 데칼코마니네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채권 가격의 하락 메커니즘을 보면 결국 시장금리는 보험주의 주가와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 차트가 너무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골드만삭스의 전망으로 올해 10년물 미국채 금리가 1.5%까지 올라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게 7,500억 달러 수준의 단기 부양책이 시행될 것을 전제로 한 전망치였는데 바이든이 1조 9천억 달러 규모, 거의 2조 달러를 풀어버리겠다고 공언한 상황입니다. 이런 것을 감안해서 단순하게 보면 보험주 지금 담아야 하는 게 맞겠죠. 다만 잘 골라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것 때문이죠. IFRS 국제회계기준 때문인데요. 보험사를 대상으로 한 국제회계기준인 IFRS 17이 시행 예정에 있기 때문입니다. 최초 2020년 시행 예정이었던 IFRS 17이 2023년도까지 시행이 밀렸는데요. 도대체 어떤 내용이길래 보험사들이 이렇게 무서워하는 건지 간단히 한번 축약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실제 내용은 엄청 복잡하지만 간단히 들여다보면 단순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험사가 가입자에게 지급해야 할 보험금을 계약 시점의 원가가 아닌 매 분기 시장금리와 위험 등을 반영해서 시가로 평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모자르는 금액에 대해서는 책임준비금을 적립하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보험금이 들어오는 대로 전액 수입으로 잡히던 예전 회계와는 다르게 예측된 이익 부분에 대해서만 수익으로 잡고 미래에 예측되는 수입 변동에 대해서 돈이 들어오는 시점부터 미리 준비해라 라고 요약할 수 있겠네요. 쉽게 얘기해서 리스나 건설업처럼 수주 회계 처리를 하라는 건데요.
이게 현 시점 보험사들에게 얼마나 날벼락 같은 소리인지는 간단히 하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10년 전에 20년 후에 일시금 1억을 지급하는 보험을 일시납으로 운용금리 10%일 때 판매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10년 후에 운용금리가 2%로 변동되었고 회계 방식이 이 시점에서 IFRS로 갑자기 변화한다고 가정해보면 처음에 보험사가 고객에게 보험을 판매하고 받은 돈은 왼쪽 표 맨 아래에 있는 1200만원가량일 것입니다. 여기서 보험사가 장기 상품을 운용을 했거나 운용을 너무 잘했거나 아니면 운이 좋게 10년 후까지 계획했던 대로 어쨌든 10%씩 수익을 냈다고 가정하면 10년 후에 쌓여있는 돈은 3870만원가량인데요. 저 시점에서 갑자기 회계가 IFRS 17로 전환되게 되면 회사는 저 시점에서 2%로 만기까지 돈을 운용해서 고객에게 돌려준다고 가정해서 계산한 금액이 8337만 원인데요. 이 두 금액의 차액만큼의 적립금을 한 방에 쌓아야 합니다. 물론 계산이 쉽게 극단적인 예시를 들었지만 문제는 이런 케이스가 현재 생명보험사들 내부에 종종 존재하는 케이스라는 겁니다. 과거 97년 IMF 시기에 보험사들이 거의 무너지기 일보 직전에 이르자 확정금리형 저축보험을 금리 10% 근방에서 마구 팔았습니다. 뒤늦게 위기가 지나고 몇 년 지나서 보험사들이 정신을 차려보고 고객들에게 해지해달라고 읍소도 하고 선물도 가져가고 심지어 자동이체도 무단으로 해지해서 소송도 걸리고 그랬는데요. 저때 당시에 상품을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아직도 해지 안 하고 계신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밑에 빨간색으로 박스 친 부분이 나이스 신용평가에서 2017년에 조사한 내용인데요. IFRS 17 도입 시에 삼성, 한화, 교보생명 등 소위 빅3의 추가 적립금 부담만 56조에 달한다는 내용입니다. 총 적립금 부담액은 보험사 합계 74조가량이고요. 2013년 2월 이전에는 보험 차익의 비과세 한도가 무제한이었는데요. 이때는 보험의 계약자와 수익자 변경이 지금보다 한참 자유로운 시기였습니다. 이때 한창 강남에 있는 부자들이 저 금리 보증이 되어 있는 저축보험이나 연금보험을 프리미엄을 붙여서 매입한다는 소문이 들렸었습니다. 지금 저거 매입하신 분들 앉아서 매년 떼돈을 벌고 있겠죠. 보험사는 반대로 엄청 깨지고 있는 거고요. 아까 나이스 신용평가에서 조사한 내용이 있다고 했는데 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가져왔습니다.
2017년 12월 말 시장금리 상황에서 보험사들이 적립해야 할 적립금이 74조, 저때 기준금리가 1.5%였는데요. 밑에 보시면 1.75%로 기준금리가 상승을 가정했을 시 61조의 적립금이 필요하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즉 단순 계산해보면 0.25%당 14조 정도로 추가 적립이 필요하다는 단순 계산이 나옵니다. 지금 기준금리가 0.5%대죠. 그러면 단순 계산으로 지금 당장 IFRS 17이 시행되면 보험사들이 저때 대비 적립금을 50조 넘게 추가로 또 적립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120조가 넘습니다. 이렇게 부담이 되는 상황이기에 세계적으로 IFRS 17 시행을 점점 미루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언젠가 다가올 이 상황에서 이 계약들을 보험사 입장에서 어떻게든 줄여야 되는 상황이지만 상황은 녹록치 않습니다. 심지어 만기가 도래하더라도 3년간은 기존의 이자를 받을 수 있다는 약관에 따라서 가입자들이 돈을 안 찾아가고 잠수를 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나마 이런 만기가 있는 보험은 언젠가 이 사태가 끝날 거라는 희망이라도 있지만 생명보험사들이 주로 판매하는 상품 중에 연금보험도 팔았습니다. 80년대나 90년대 팔았던 연금보험의 경우 이율 12%짜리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건 연금액도 되게 높은 상황입니다. 연금에는 경험생명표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보험 가입 당시에 지금 사람들이 보험에 가입하면 기대 수명이 몇 년이고 언제까지 살 거니까 연금을 어떻게 나눠줘야 한다라는 가이드라인이 존재하는데요. 단순히 말해서 저 기대 수명이 낮으면 연금을 매월 줘야 하는 연금액이 올라가고 높아지면 낮아지는데 수십 년간 매해 평균 수명이 올라갔으니 저 경험생명표도 따라서 올라가겠죠. 과거하고 지금 기대 수명이 20년 정도 차이 나는데 그러면 실제로 20년 일찍 돌아가셔야 합니다. 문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분들이 생각보다 오래오래 살고 계셔서요. 의료 여건이 개선되고 장수하시면서 과거에 팔았던 보험 상품들이 점점 보험사의 손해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최저보증도 또한 문제입니다. 저축보험을 판매하셨거나 아니면 가입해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항상 비교 대상은 은행의 예금이나 적금이거든요. 사업비를 공제해서 판매하는 직원들에게 수수료를 떼주다 보니까 장기간 어떻게 되더라도 최저 이금리는 드릴게요 라는 조건으로 보험사들이 판매를 하기 시작하는데 2010년대 초반까지도 이 최저보증이율을 4%까지 제시한 보험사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기사에도 보이지만 일본이 한때 최저보증이율 6%대 상품 때문에 이율이 0% 가까이로 떨어지자 보험사들이 단체로 파산했었는데요.
아까 2013년에 저축성보험 비과세 한도가 생겨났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시점 당시 보험사들의 최저보증이율입니다. 과세제도 변경으로 인한 막차 마케팅, 엄청난 보험 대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대형 보험사들은 이미 저때 위기를 직감하고 10년 초과 최저금리를 따로 제시한 게 보이죠. 하지만 가운데 저 동양생명 3.75% 저거 어쩝니까? 지금 보험사들 이율이 2% 초반이니까 1.5% 가까이 역마진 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물론 장기 채권 매입 등을 통해 손실은 최소화하고 있겠지만 말이죠. 자, 다시 5월 시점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변액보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장에 변액보험이라는 상품이 있는데요. 주식시장과 연동하여 주가가 오르면 환급액이 상승하고 주가가 만약에 오르지 않더라도 만기까지 해지 없이 가져가면 원금을 보장해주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수수료율 같은 게 보험사에 압도적으로 유리한 상품이긴 합니다. 하지만 1분기의 문제는 저 원금 보장 옵션이었습니다. 주식이 납입 원금보다 많이 하락하자 그 차액만큼은 보험사에서 무조건 보장해줘야 되기 때문에 보험사에서 차액만큼 적립을 해야만 했던 거죠. 결과적으로 1분기에 삼성생명이 저 변액보험 관련해서 적립해야 하는 적립금액만 4천억이 넘었습니다. 이게 바로 그 IFRS에서 말하는 시가평가의 무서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역으로 생각하면 보험사에게 앞으로 2020년 1분기만큼 나쁜 시점에 있을까요? 금리는 최저금리였고 주가도 최저 수준이었고 변액보험 관련해서 적립했던 금액들도 주가가 현 시점으로 유지되는 이상 돌려받을 거고 앞으로 국내 금리가 떨어지더라도 0.5%에서 더 떨어진다는 생각은 쉽게 못할 테니까요. 바로 저 시점이 생명보험사 업계 2위인 한화생명이 동전주까지 갔던 시기입니다. 보험사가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현 시점은 투자의 과실을 얻을 수 있는 시기 같습니다. 아까 최저보증이율 관련해가지고 방만한 운영을 했던 몇몇 보험사들을 보여드렸는데요. 현재 고위험군으로 분류가 된 보험사들과 상당히 겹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험사들이 현 시점에 어떻게 하느냐? 자산으로 분류되는 자본증권을 발행하고 사옥을 팔고 부동산을 팔아서 최대한 충격을 흡수할 수 있도록 자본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 시점에서 코로나 사태 이후 처음으로 보험사들의 공시이율이 상승했고 저금리와 증시 활성화로 인해 변액보험 유입이 늘어나고 있는 게 눈에 보이네요. 어느 정도 투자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건설주와 조선주의 회계 변경 시기를 기억할 겁니다.
회계 변경 이슈가 있는 종목군은 아무래도 그만큼의 잠재 리스크가 있다고 보시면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다만 회계 변경으로 인해 회사들의 옥석이 가려지고 상위 기업 위주로 시장이 재편되게 되면 나중에 큰 수익을 가져다 주게 되는데요. 보험주도 이러한 상황에 초입에 들어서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사실 전 좀 무섭습니다. 그런데 보통 제가 무서워하는 종목들이 나중에 멀리 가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요청해주신 생명보험 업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도 좋은 수익 거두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